주식 천재라고 불러주세요. 심장이 막 콩닥콩닥콩닥. 대박이에요. 대박. 기대가 되면서 다들 제 주변에서 아, 나도 주식하고 싶어 난리가 났습니다, 여러분. 오늘 그때 팔 걸 그랬어요 이러는 거 아니? 이런 생각 때문에 아마 주식으로 망하는 사람들은 이런 생각 때문이 아닌가. 이제 저에 대해서 조금 알려드릴게요. 오늘은 제가 주식을 산 지 2일차예요. 오, 다크서클. 일단 제가 눈 뜨자마자 하는 일이 생겼습니다. 바로 <laughs> MTS 어플에 들어가는 건데 한번 오늘 거를 보도록 할게요. 제가 지금 저녁이어가지고. 빠라밤! 와, 오늘은 진짜 대박이에요. 대박. 저 이러다가 완전 부자가 될 것 같은데 <laughs> 총 수익률이 7.96% 거의 8%에 가까워졌죠. 앉은 자리에서 지금 6만 원이 생겼어요. 여러분, 진짜 대단하지 않나요? 갑자기 ASMR. <laughs> 약간 주식 천재, 주식 초보 아니면 주식 천재라고 불러주세요.
제가 오늘 촬영을 하고 와서 엄청 머리부터 발끝까지 풀 세팅 상태예요. 저번에 후드를 입고 나타났다가 또 갑자기 이렇게 풀 장착으로 나타났어요. 오늘 4월 22일이거든요. 오늘은 제가 주식을 산 지 정확히 6일차입니다. 지난주 화요일에 샀으니까요. 사실 저희 콘텐츠 제목이 뭡니까? 바로 왕초보의 투자 입문기잖아요. 그런데 사실 제가 투자를 하는 걸 보니까 왕초보가 아닌 것 같아요. 수익이 무려 최고 7만 원까지 났었어요. 거의 10% 가까이 난 거예요, 지난주에. 그래서 다들 진짜 마린 뭐 샀냐 막 친구들, 제가 인스타에 엄청 자랑했는데 친구들이 막 너 뭐 샀어? 막 모르는 분들도 뭘 산 거예요 유나씨? 막 이러고. 사실 어떻게 될지 좀 어렵더라고요. 막상 돈이 오르니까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팔아야 돼? 아니면 더 기다려야 돼? 약간 이런 식의 고민이 또 생기더라고요. 너무 좋긴 한데. 그래서 그동안의 증거 사진으로 먼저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제가 금요일 날 캡처했던 거거든요. 보이시나요? 무려 67,500원. 그래서 총 손익률이 8.95%인 거예요. 진짜 대박이죠. 근데 제가 산 두 개의 주식이 모두 다 올라서 진짜 대박이에요. 제가 서칭을 통해서 찾았던 그 뉴트리라는 회사 거가 이때 수익이 10%나 난 거예요. 제가 보기엔 여기 거는 갖고 있으면 진짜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75만 4천 원어치의 주식을 샀는데 82만 4천 원이 된 거죠. 와, 진짜
이런 게 주식의 맛인가 싶더라고요. 진짜 대박 사건. 진짜 대박이지 않아요, 여러분? 저 초보 맞습니다. 처음 해보는 거 맞고요. 종목도 제가 고른 거 맞고요. 푸드나무는 물론 그렇지만 푸드나무보다 제가 고른 뉴트리의 수익률이 더 높은 거 보이시죠? 10%가 넘은 거니까 저 진짜 조금 소질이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약간 피디님이 처음 한 사람들 좀 그런 빨? 무슨 빨이라 했지? 그런 거 받는다더니 그게 맞는 건지 제가 엄청난 수익을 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조금 떨어졌더라고요. 그래서 안 판 걸 조금 후회하기도 했는데 오늘 저의 수익은 63,500원. 사실 63,500원도 되게 큰 거잖아요. 그래서 많이 넣었으면 진짜 막 1,000만 원 이렇게 넣었으면 진짜 많이 벌긴 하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런 생각 때문에 아마 주식으로 망하는 사람들은 이런 생각 때문이 아닌가 싶기도 하고. 네. 아무튼간 정말 요즘은 눈 뜨면 주식 보고 다들 제 주변에서 아, 나도 주식하고 싶어 난리가 났습니다, 여러분. 한번 자랑 좀 하고 가실게요. 주식 천재라고 불러주세요. 이러다 다음 이제 며칠 뒤 오는 거 그때 팔걸 그랬어요 이러는 거 아니야? 아, 그리고 막간을 이용해서 저에 대한 소개를 간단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예쁘게 장착된 김에 여러분들에게 제 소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쟤는 뭔데 누군지도 모르고 이름만 아는 신윤아입니다. 이거밖에 모르셨죠? 이제 저에 대해서 조금 알려드릴게요. 저는 지금 체육교육학을 공부하고 있는 대학생이에요. 운동 진짜 못하게 생겼는데 체육교육과라고요? 분명 이런 생각 지금 다들 하셨을 거예요. 저는 사실 예중 예고로 나온 무용 전공생입니다. 무용 전공생으로서 이제 대학교 체육교육과에 입학을 했고요. 제 세부 전공은 그래서 한국무용입니다. 한국무용 잘 어울리죠? 저는 한국무용을 정말 어렸을 때부터 전공을 했고 중고등학교 때까지는 무용을 하다가 키라는 신체적인 조건에 부딪히면서 조금 더 큰 물에서 놀고자 다른 과에 진학을 하게 됐습니다. 서울대학교에 재학 중이고요. 지금 현재 4학년입니다. 사범대학교에 지금 있고 그래서 이번 학기에 교생실습에 나가게 됩니다. 이렇게 하나TV 유튜브를 하게 된 거는 저희 하나TV 그 채널에서 대학생 유튜버가 총 3명이 나오거든요. 가장 먼저 MC로 되게 활약을 많이 한 형민 오빠. 그래서 형민 오빠가 인연을 만들어줘서 제가 이렇게 컨텐츠도 찍고 여러분들 앞에 인사도 할 수 있게 되었어요. 그리고 저는 먹는 걸 정말 좋아합니다. 제 영상마다 맨날 다이어트 얘기를 하는데 먹는 걸 진짜 좋아해서 그런 것 같고 진짜 떡볶이가 제 소울푸드고요.
아, 먹고 싶어. 치킨 먹고 싶다. 치킨도 진짜 먹고 싶어요. 이렇게 먹고 싶은 게 이렇게 엄청 많이 지금 생각이 나요. 짜장면도 먹고 싶고. 암튼 저는 먹는 걸 정말 정말 좋아하고요. 그래서 맛집 돌아다니는 거 되게 좋아해요. 운동! 제가 운동 못할 것 같이 생겼지만 생각보다 운동을 잘해요. 그러니까 열정이 또 있고 제가 약간 독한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안 되면 되게 하라 이런 게 좀 심하기 때문에 막 버피 테스트 막 하고 막 진짜 킥복싱도 배웠었고요. 그리고 전공 중에서는 높이뛰기를 굉장히 잘합니다. 그래서 되게 놀랐어요. 동기들이 뭐야, 헉, 뭐야, 쟤 높이뛰긴 잘하네? 이러고. 제 소개는 이 정도면 괜찮을까요, 피디님? 혹시나 만약에 저에 대해 궁금하신 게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럼 저는 정말 여러분들이 써주시는 댓글을 너무 감사하게 다 읽어보고 있으니까요. 댓글로 뭐 궁금한 거 너무 사적이지만 않다면 제가 답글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제가 나오는 투자 영상 많이 봐주시고요. 그러면 저는 이제 또 주식 좀 오르면 팔아야 될 것 같아서 그 이후의 플랜에 대해서 조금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요즘 유튜브로도 주식 관련된 거 되게 많이 보거든요. 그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에게 실패를 하더라도 좋은 뭔가 교훈, 정보 같은 거 드릴 수 있도록, 그리고 재미 드릴 수 있도록 제가 더 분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쁘게 봐주시고요. 또 내일 주식이 껑충 오르기를 기도하면서 네, 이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어색해. 갑자기 어색해졌어. 빠빠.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교생 실습 중이거든요. 사실 요즘 주식도 주식이지만 지난 일주일 동안 와 진짜 교생 실습 때문에 정신이 너무 없어서 거의 주식 보지도 못했어요. 지금 주식이 엄청 떨어졌거든요. 물론 그래도 23,000원 정도의 이익이 나긴 했는데 아 진짜 제가 정신이 너무 없어요. 그래서 오늘은 한번 마음을 먹고 저의 일상 브이로그를 담아보려고 합니다.